안녕하세요. 샬롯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설은 오스카와 장미 할머니입니다. 10살인 오스카는 백혈병에 걸려 병원에 입원해 있습니다. 매일 일을 해야 하는 부모님은 주말에만 아들을 보러 왔어요. 어느 수요일에 뒤셀도르프 선생님은 부모님을 불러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린 최선을 다했지만 그 아이는 앞으로 12일밖엔 살 수 없습니다. 엄마도 아빠도 울었습니다. 가서 오스카를 한번 안아주시지 그러세요. 그의 얼굴을 볼 용기가 나질 않아요. 이 얼굴로는 아이를 볼 수 없어요. 하며 엄마 아빠는 돌아가 버렸어요. 듣지 말아야 할 이 이야기를 오스카는 문 밖에서 다 듣고 있었습니다. 충격에 팔다리도 가늘 수 없을 정도였어요. 오스카는 그렇게 가버린 엄마 아빠가 겁쟁이라며 미워하기 시작했습니다. 오스카는 일주일에 한 번씩 돌봐주던 장미 할머니를 찾았어요. 매일 와달라고 간청했습니다. 그리곤 12일밖에 살 수 없다고 울먹였어요. 장미 할머니는 오스카에게 제안합니다. 네가 12일밖에 살 수 없다면 하루를 10년이라고 생각하며 살자꾸나. 그리고 매일 하느님께 편지를 올리자. 하느님께. 오늘 아침 8시에 난 페기한테 사랑한다고 말했어요. 오직 그녀만을 사랑한다고, 그녀 없인 살 수 없다고 말했죠. 페기는 울음을 터뜨렸어요. 그러곤 고백하더군요. 어젠 너무 슬펐다고, 오직 나만을 사랑한다고 말이에요. 이제 장미빛이 되었지만 다른 사람을 사랑할 마음은 추호도 없다고 하더군요. 그리곤 우린 약속이나 한 듯 함께 흐느껴 울기 시작했어요. 울면서도 기분은 좋았어요. 부부로 살아간다는 건 참 멋진 일이에요. 특히나 산전수전 다 겪고 난 50대부터는요.
시계가 10시를 치는 소리를 듣고서야 난 오늘이 크리스마스란 것을 알아차렸어요. 페기와 함께 있을 수가 없었어요. 페기의 가족들, 형제 자매며 삼촌이며 사촌이며 모두 페기 방으로 몰려들 테고 난 아대로 엄마 아빠랑 지겨운 하루를 보내게 되어 있었으니까요. 이번엔 뭘 가져올까? 18,000 조각으로 이루어진 퍼즐놀이? 내가 건강했을 때 찍은 사진? 쓰레기 봉투보다 지능이 낮은 그런 멍청이들과 하루를 보낼 생각을 하니 암담했어요. 걱정스럽더군요. 지긋지긋한 하루를 보낼 게 뻔했으니까요. 난 탈출을 결심하고 재빨리 실행에 옮겼어요. 모든 게 순조로웠어요. 11시 반에 장미 할머니가 크리스마스 인사를 하러 왔어요. 부모님과 즐겁게 지내라고 한 다음 할머니는 탈의실로 내려갔죠. 나는 휘파람을 불었어요. 팝콘과 아인슈타인과 베이컨이 달려와서 잽싸게 옷을 입힌 후 나를 장미 할머니의 차가 있는 곳까지 들어날랐어요. 할머니 차는 선사시대 차 같았어요. 팝콘이 뒷좌석 문을 갈고리로 열었어요. 친구들은 날 뒷좌석 밑에 내던지고는 쥐도 새도 모르게 병동으로 돌아갔죠. 한참이 지나 장미 할머니가 차에 올라탔어요. 한 열댓 번쯤 엔진을 툴툴거리게 만들고 나서야 시동을 걸고는 그야말로 무섭게 질주하기 시작하더군요. 선사시대 자동차, 정말 대단했어요. 엔진 소리가 얼마나 시끄러운지 꼭 급행열차를 탄 것 같더라고요. 흔들리기는 또 얼마나 흔들리는지 흥청대는 시골 장터 같았고요. 장미 할머니는 스턴트맨 친구한테 운전을 배운 게 틀림없어요. 신호등도 횡단보도도 교차로도 아랑곳 않더군요. 가끔은 차가 길 위에 붕 떠있는 것 같았어요. 차 안은 정말 시끄러웠어요. 할머니가 쉴 새 없이 경적을 울려댔거든요. 또 한 가지 언어 사용의 문제도 있었고요. 정말 대단하더군요. 요리조리 끼어드는 적들을 향해 할머니는 온갖 끔찍한 욕설을 퍼부었어요.
난 도착하자마자 벌떡 일어나 나 여기 있지롱 하며 장미 할머니를 놀래줄 생각이었어요. 하지만 할머니 집까지 가는 장애물 경주가 너무 오래 걸려서 난 깜빡 잠이 들고 말았어요. 깨어나 보니 춥고 조용하고 깜깜했어요. 잠에서 깨면 늘 그렇지요. 난 축축한 뒷자리 바닥에 혼자 누워있더군요. 그제야 바보짓 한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차에서 나와보니 눈이 내리고 있더군요. 호두깎이 인형에 나오는 눈송이들의 왈츠처럼 좋지는 않았어요. 어찌나 추운지 이가 딱딱 마주칠 지경이었으니까요. 불 밝혀진 커다란 집 한 채가 눈에 들어오기에 난 그 집을 향해 걸어갔어요. 가도 가도 끝이 없더군요. 안간 힘을 다해 뛰어올라 초인종을 누른 후 난 문 앞에 털썩 엎어졌어요. 장미 할머니가 나왔어요. 저런 저런. 할머니는 할 말을 찾지 못했어요. 그러다 나를 향해 엎드리며 속삭였어요. 내 귀염둥이. 그래서 난 바보짓을 한 게 아니라고 생각하게 됐지요. 할머니는 나를 안아들고 거실로 갔어요. 커다란 크리스마스 트리가 오색 눈을 깜빡이고 있더군요. 장미 할머니네 집은 눈이 희둥그레질 정도로 멋졌어요. 나는 벽난로 옆에서 몸을 녹였어요. 그리고 코코아를 큰 잔으로 마셨지요. 난 몸이 괜찮아지면 할머니가 야단칠까봐 걱정이 됐어요. 그래서 일부러 더 아픈 척했어요. 사실 힘든 일도 아니었어요. 진짜로 무지하게 피곤했으니까요. 병원에서 다들 너를 찾고 있단다, 오스카. 난리가 났어. 부모님이 얼마나 걱정하시는지 몰라. 경찰에 신고하셨다. 왜 부모님을 미워하지? 나를 겁내니까요. 겁이 나서 나한테 말도 못 붙인다고요. 내가 무슨 괴물이라도 되는 것처럼요. 왜 나를 겁내는 거죠? 내가 무시무시하게 생겨서? 냄새가 나서? 나도 모르게 바보가 돼버려서? 부모님은 너를 겁내는 게 아니란다, 오스카. 병을 겁내는 거지. 병도 나의 일부잖아요. 병이 났다고 태도를 싹 바꾸면 어떡해요? 건강한 오스카만 좋아하시겠다는 건가요?
지금도 널 사랑하신대, 오스카. 나한테 그렇게 말씀하셨어. 엄마 아빠랑 얘기하셨어요? 그래, 네가 나랑 잘 지내는 걸 부러워하시더구나. 아니야, 부러워하는 게 아니라 슬퍼하셨지. 그렇지 못하는 걸 슬퍼하셨다고. 난 어깨를 으쓱해 보였어요. 하지만 화는 많이 풀려 있었답니다. 장미 할머니는 따끈한 코코아를 한 잔 더 가져다 주셨어요. 잘 알면서 그러는구나, 오스카. 너만 죽게 되어 있는 건 아니잖니. 부모님도 언젠가는 돌아가실 거 아니냐. 난 그 말에 깜짝 놀랐어요. 생각도 못했던 일이었거든요. 그럼 부모님들도 돌아가시겠지, 쓸쓸하게. 사랑하는 외동아들 오스카와 화해하지 못한 걸 못내 괴로워하시면서 말이다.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장미 할머니. 기분이 찜찜하단 말이에요. 부모님 생각도 해야지, 오스카. 네가 죽을 거라는 건 인정했잖아. 넌 영리한 아이니까. 그런데 다른 사람들이 죽는다는 건 왜 모른 척 하려고 하니? 사람은 다 죽는 거야. 네 부모님도 그리고 나도. 맞아요. 하지만 내가 먼저 죽잖아요. 그렇지, 네가 먼저 죽지. 하지만 먼저 죽는다는 핑계로 다른 사람들을 모른 척해도 되는 거니? 무시해도 되는 거냐고. 알았어요, 장미 할머니. 엄마 아빠한테 연락해 주세요. 저 하느님 이어지는 이야기는 간단히 쓸게요. 손목이 저려오거든요. 장미 할머니는 병원에 연락했고 병원에서는 엄마랑 아빠한테 연락했고 엄마랑 아빠는 장미 할머니네 집으로 왔어요. 우리는 다 함께 크리스마스 파티를 했어요. 난 엄마 아빠에게 말했어요. 죄송해요. 난 엄마랑 아빠도 언젠가 죽는다는 걸 모르고 있었어요. 그 말이 어떤 힘을 발휘했는지는 모르지만 난 예전에 엄마 아빠를 되찾았고 우린 진짜 멋진 크리스마스 저녁을 보냈답니다. 내일 만나요. 안녕. 오스카 얼림.
하느님께 난 이제 만 60세가 되었어요. 그리고 어젯밤에 무리한 대가를 톡톡히 치렀답니다. 오늘은 하루 종일 기운이 하나도 없었어요. 다시 병원으로 오니 좋네요. 늙으면 다 이렇게 된다니까요. 집 떠나는 걸 싫어하게 되죠. 정말이지 두 번 다시 떠나고 싶지 않아요. 어제 편지에서 빠뜨린 이야기가 있어요. 장미 할머니네 집 층계참 선반 위에 페기 블루의 조각상이 있더군요. 정말이에요. 아주 똑같았다니까요. 석고상인데 고운 얼굴이며 파르스름한 살갗이며 정말 똑같았어요. 장미 할머니는 성모 마리아 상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하느님의 어머니 되시는 분을 조각해 놓은 거래요. 할머니는 조각상을 나한테 줬어요. 지금 조각상은 내 침대 머리맡 탁자에 놓여 있답니다. 결국 할머니네 집안으로 되돌아가겠지만요. 내가 할머니를 입양했으니까요. 페기 블루는 많이 좋아졌어요. 휠체어를 타고 날 보러 왔지요. 페기는 조각상이 자기랑 닮은 줄 모르더군요. 어쨌든 우린 즐거운 시간을 보냈답니다. 손을 맞잡고 호두깎이 인형을 들으며 추억에 잠겼죠. 더 쓸 수가 없어요. 펜이 너무 무겁게 느껴져요. 병원 사람들이 모두 배탈로 고생하고 있어요. 뒤셀도르프 선생님도요. 부모님들이 샴페인이며 초콜릿이며 거위간이며 설탕에 절인 밤 등등을 병원 측에 잔뜩 선물했기 때문이지요. 하느님이 한번 와주셨으면 좋겠어요. 안녕, 내일 만나요. 오스카 올림. 하느님께. 오늘 60대를 보내면서 많은 생각에 잠겼어요. 우선 장미 할머니가 준 크리스마스 선물을 다 써버렸어요. 무슨 선물인지 아직 말씀 안 드렸죠? 사하라 사막에 사는 식물인데 하루살이랍니다. 씨앗에 물이 닿기만 하면 싹을 틔우고 줄기를 내뻗고 잎새를 피워 올린 다음 꽃이 되어 씨앗을 만들어내고 시들어 말라버린답니다. 짠! 저녁이 되면 완전히 자취를 감추죠. 기발한 선물이었어요. 그런 식물을 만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우린 아침 7시에 씨앗에 물을 줬어요. 우리라 함은 엄마랑 아빠, 장미 할머니 그리고 나지요. 엄마랑 아빤 요즘 장미 할머니네 집에서 살고 있답니다. 병원에서 가까우니까요. 그리고 그것의 일생을 관찰했지요. 감동적이었어요.
가냘프고 볼품없는 식물이었지만 하루 종일 쉬지 않고 열심히 살다 죽었으니까요. 뒤셀도르프 선생님이 내 방에 들렀어요. 흠씬 두들겨 맞은 개처럼 처량해 보이더군요. 표정이 압권이었어요. 그 수검댕이 눈썹하며. 뒤셀도르프 선생님, 눈썹 손질은 자주 하세요? 내가 물었어요. 선생님은 눈이 휘둥그레져서는 주위를 휘둘러 보더군요. 장미 할머니랑 엄마, 아빠한테 혹시 잘못 들은 거 아니냐고 묻는 것 같았어요. 그러더니 목맨 소리로 그렇다고 대답하시더군요. 그런 얼굴 하고 다니지 마세요. 뒤셀도르프 선생님. 있잖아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나는 나대로 치료를 꼬박꼬박 받았고 선생님은 선생님대로 꼼꼼하게 치료하셨어요. 선생님 잘못이 아니에요. 사람들한테 나쁜 소식을 전하는 것, 라틴어로 된 병명을 대면서 불치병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것 말이에요. 긴장을 푸세요. 마음을 느긋하게 가지시라고요. 선생님은 하느님이 아니잖아요. 자연을 지배하는 사람이 아니라고요. 그냥 탈난 곳을 고쳐주는 사람이죠. 조바심 내지 마세요. 뒤셀도르프 선생님. 어깨에 힘 빼시고요. 세상 근심을 다 짊어진 사람처럼 그러지 마세요. 안 그러면 의사일 오래 못하실걸요. 선생님 표정이 어떤지 거울 좀 보세요. 내 말을 들으면서 뒤셀도르프 선생님은 점점 입이 벌어졌어요. 꼭 날달걀 빨아먹을 때처럼요. 그러더니 미소를 지었어요. 아주 환한 미소였죠. 선생님은 나를 덥석 껴안았어요. 네 말이 맞아, 오스카. 말해줘서 고맙다. 뭘요, 선생님. 별거 아니에요. 그리고 언제든지 내 방에 들르셔도 괜찮아요. 자, 오늘 하루는 이랬답니다, 하느님. 참, 하느님도 날 보러 오셔야 하는데요. 오세요. 망설이지 마시고 언제든지 오세요. 요즘 날 보겠다는 사람이 많긴 하지만요. 하느님은 언제든 대환영이에요. 내일 만나요. 안녕. 오스카 올림.
하느님께. 페기 블루가 떠났어요. 집으로 돌아갔어요. 난 바보가 아니에요. 페기를 다시는 볼 수 없다는 걸 잘 알고 있어요. 너무 슬퍼서 편지를 쓸 수가 없어요. 페기 블루랑 난 한평생을 함께 했는데 이제 난 이렇게 혼자예요. 대머리에다 지친 몸으로 침대에 쓰러져 있다고요. 늙는다는 건 추해요. 오늘은 하느님이 미워요. 오스카 올림. 하느님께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때맞춰 오셨더군요. 난 아주 울적해 있었거든요. 아니면 혹시 내가 어제 보내드린 편지 때문에 화가 나서 오신 건가요? 아침에 눈을 뜨니 이제 90살이 되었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고개를 돌려 창밖을 보니 눈이 내리고 있었어요. 그때 난 하느님이 오시는 중이란 걸 깨달았어요. 새벽이었어요. 세상에는 나 하나뿐이었어요. 너무도 이른 새벽이라 새들도 잠들어 있었죠. 당직 간호사 뒤키로 아줌마도 선잠을 자고 있었고요. 하느님이 아침을 만들어내기 시작했어요. 힘들어도 끈질기게 밀어붙이시더군요. 하늘이 어슴푸레해졌어요. 하느님은 흰 공기, 회색 공기, 파란 공기로 밤을 밀어내고 이 세상에 생기를 불어넣었어요. 멈추지 않고 계속 하셨어요. 그제야 난 하느님과 우리 사이의 차이점을 깨달았어요. 하느님은 불굴의 사나이였어요. 지칠 줄 모르시더군요. 쉬지 않고 일만 하셨어요. 자, 낮, 자, 밤, 자, 봄, 겨울, 페기블루, 오스카, 장미할머니. 그 넘치는 건강이라니. 나는 하느님이 내 곁에 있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세상 보는 비결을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을요. 매일 처음 본 느낌 그대로 세상을 바라볼 것. 나는 그 충고를 실행에 옮겼어요. 처음 본 느낌 그대로. 나는 빛이며 색채며 나무며 새며 동물을 바라봤어요. 바람이 콧구멍을 간지리며 내게 새 숨을 불어넣는 것이 느껴졌어요. 복도에서 두런거리는 소리가 들려왔어요. 성당의 아치형 천장 아래에서처럼요. 나는 살아있었어요. 그 순수한 기쁨에 몸이 떨렸어요.
살아있다는 행복감. 난 놀라움으로 가득 차 있었답니다. 비결을 알려주셔서 고맙습니다. 하느님, 내 손을 잡고 나를 신비의 한가운데로 이끌어가 그곳에서 신비를 바라보게 해주셨어요. 고맙습니다. 내일 만나요. 안녕. 오스카 올림. 하느님께 오늘 난 100살이 되었어요. 장미 할머니처럼요. 계속 잠이 쏟아지지만 기분은 좋아요. 난 엄마랑 아빠에게 삶이란 참 희한한 선물이라는 얘기를 해줬어요. 사람들은 처음에 이 선물을 과대평가해요. 영원한 삶을 선물 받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나중엔 과소평가해요. 지긋지긋하다느니 너무 짧다느니 하면서 내동댕이 치려고 하죠. 그러다 결국 선물 받은 것이 아니라 잠시 빌린 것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빌린 것이니 잘 써야죠. 나도 이제 나이가 100살이 되고 보니 내 말에 자신을 갖게 됐어요. 나이가 들어갈수록 삶을 제대로 즐길 줄 알아야 해요. 섬세한 감각, 예술적인 감각을 길러야 한다고요. 10살, 20살 때는 바보 멍청이라도 삶을 즐길 수 있어요. 하지만 100살이 되어 움직이지도 못할 때에는 머리를 써야 하죠. 엄마랑 아빠가 잘 알아들었는지 모르겠어요. 엄마 아빠를 만나주세요. 잘 알아듣게 말해주시고요. 난 좀 지쳤어요. 내일 만나요. 안녕. 오스카 올림. 하느님께 110살. 나는 너무 늙었어요. 죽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오스카 올림. 하느님께 꼬마가 죽었습니다. 난 계속 장밋빛 가운을 입겠지만 더 이상 장미 할머니는 아니랍니다. 난 오직 오스카에게만 장미 할머니였으니까요. 오스카는 오늘 아침에 숨을 거뒀답니다. 그의 부모님과 내가 한 30분간 커피 마시러 간 사이에 말입니다. 그렇게 우리 없이 갔지요. 일부러 그 순간을 택한 것 같아요. 우릴 덜 고통스럽게 하려고요. 죽는 모습을 보지 않게 하려고요. 사실 우리가 그 애를 돌본 게 아니라 그 애가 우리를 돌봐주었죠. 마음이 터질 것 같군요. 마음이 무거워요. 오스카가 내 맘속에 살고 있으니까요.
그 애를 쫓아낼 수가 없어요. 아직은 눈물을 아껴두겠습니다. 오늘 밤까지는요. 내가 아무리 고통스럽다 한들 그의 부모들만 하겠습니까? 오스카를 알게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그의 덕에 난 명랑한 할머니가 되어 전설도 만들어내고 프로레슬링에도 정통하게 되었답니다. 그의 덕에 난 웃고 기뻐했습니다. 오스카는 내게 하느님을 믿게 해주었습니다. 나는 사랑으로 꽉 차 있답니다. 사랑으로 활활 타오르고 있지요. 그 애가 내게 준 사랑이 너무도 많기에 난 평생 사랑으로 가득할 겁니다. 또 뵙죠. 장미할머니 드림. 추신. 마지막 사흘 동안 오스카는 침대 머리맡 탁자에 알림판을 하나 올려놓고 있었답니다. 하느님과 관계되는 얘기였지요. 이렇게 적혀 있었어요. 하느님 외에는 아무도 날 깨우지 말 것.